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하나 보는데 burst, burst with죠? 이제 진행형으로 쓰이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터지는 거예요. 별안간 나타나다. 별안간 나타나는 거 터지듯 나타나는 게 또 별안간 나타나는 거죠. 거의 같은 뜻이에요. 자, 이게 진행형으로 be bursting with는 터지기 직전, 이거 터지려고 막 하는 거예요. 진행형일 때는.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At dinner, 저녁은 which begins 정확하게 at midnight 자정에 시작했는데 each course 각 코스는 스타일은 흑백이었지만 흑백의 스타일이었지만 뭐 이게 동사로 나와 있죠. be marked 그럼 뭐 특징은 뭐다 그런 거고 스타일은 뭐뭐다 그러는 거야. But with color once pierced 한때는 pierced with 포크나 스푼과 함께 꽂혀 있었던 그런 색깔이 별안간 나타나곤 했다. 터지듯 나타내고 있다. 여기선 동사가 each course고 동사가 is니까 but로 등이 됐죠. 따라서 터지는 거니까 burst, burst to s 붙여야 됩니다. burst. 그래갖고 revealing layer upon layer of 층층이 쌓인 그런 맛들을 드러내었다. Some dishes are served on small mirror, 작은 거울로. Rather than proper plate, 적절한 접시라기보다는 작은 거울로 서빙이 되었다 이런 거죠. 뭐 쉽죠? 아무튼 burst with 더 내려가 보죠. 다 문제 풀었지만 뭐 더 내려가 보는 거죠. Burst가 뜻이 밑에 배우겠지만 원래 뭐 체포하다 있고 폭발하다. 예, burst 했다 그러죠. 빵꾸가 났다 이런 뜻으로 쓰인데 자음 하나를 여기서 넣어라. 그러면 여러분이 burst를 넣어서 s를 붙여서 burst가 답이 돼야 되겠죠. Burst는 터지다, 폭발하다, 꽃봉오리가 터지다, 후다닥 별안간 나타나다, 무모하기 시작하다, 부풀어 터질 듯하다, 미어질 듯하다, 꽉 차다, 충만하다 이런 뜻인데 뭐 어원은 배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히려 파열하다, 폭발하다, 부수다라는 burst 있죠. 이 단어가 burst에서 R자가 이제 S자 앞에서 L자가 떨어지면서 만들어진 단어가 bust예요. 그래서 ghostbuster 우리 그리 많이 배우잖아요. Ghost 잡는 거 ghostbuster하고 연관해서 기억을 하시면 돼요. Be bursting with 미어지는 꽉 찬 터져 나올 듯 하는 거죠. John was bursting with ideas and good humor. 아, 좋은 아이디어와 저는 아이디어와 유머 감각이 막 터져 나올 듯 했다는 거죠. The shop bursting with 음식이 그득 막 튀쳐나오는 거죠. 그득했다. Your mom's bursting with pride for you. 너희 엄마는 너에 대한 자부심이 막 미어져 나와. 터지기 직전이다. 잘 이해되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